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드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스쿼드는 첼시의 금액별 스쿼드 영상이고요. 이 스쿼드는 제가 생각하는 무결점 스쿼드에 가장 근접한 그런 스쿼드인 것 같아요. 스트라이커 옵션, 셰브첸코, 에토, 토레스, 크레스포, 드록바 등이 있고요. 예전에는 셰브첸코와 에토가 픽률이 비슷했습니다. LN 셰브첸코 가격이 비싸지면서 아이콘 에토로 대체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아이콘 에토마저도 좀 비싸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럴 거면 그냥 LN 셰브첸코로 다시 가는 게 낫겠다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요즘 픽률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토레스나 크레스포 요런 자원들은 요즘 메타에선 거의 안 쓰이는 것 같고, 드록바는 감성 첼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쓰시고요. 윙어는 졸라, 조콜, 페드로, 덕배, 아자르, 살라, 마운트 등이 있습니다. 졸라, 조콜 당연히 1tier고요. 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윙어에 한 7, 80억 정도 투자하실 분들은 페드로, 덕배도 많이 쓰시고, 아니면 뭐 아자르, 살라, 마운트 같이 좀 특이 케이스로 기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자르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데, 아자르가 감아차기가 좋다고 해서 슈팅이 되게 좋은 윙어라고 오해를 많이 하세요. 아자르는 D슛에 큰 약점이 있고요. 타 선수들에 비해 득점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아자르보다는 앞선 자원들, 이 졸라, 조콜, 페드로, 덕배 요 선에서 해결하시는 게 낫다고 보고 있어요. 공미 옵션은 굴리트, 덕배, 램파드, 마운트 등이 있고요. 마운트는 현역 스쿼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쓰시고, 아니면 뭐 하베르츠도 들어갈 수는 있겠죠. 램파드는 웬만하면 감성 스쿼드 하시는 분들이 쓰시고, 굴리트나 덕배 중에 많이 가십니다. 덕배를 공미에 쓰시는 분들은 굴리트가 볼란치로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단 굴리트 기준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중수미 옵션은 발락, 제임스, 이번에 나온 노미니 제임스가 상당히 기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에시앙, 뿌띠, 베론 등 많은 자원들이 있고요. 여기선 중원이 굉장히 탄탄하고 피지컬이 좋고 활동량이 넓기 때문에 어떤 선수를 쓰셔도 1인분은 무조건 해주는 선수들이라서 여러분은 그냥 취향에 맞게, 입맛에 맞게, 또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백 옵션, 쿠쿠렐라, 칠웰, 바나놀트, 제임스, 아스필리쿠에타 요 정도가 있고요. 요즘은 제임스가 볼란치로 올라오기 때문에 아스필리쿠에타를 측면에 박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지신 것 같아요. 예전에는 픽률이 거의 0에 가까웠다면 요즘 픽률을 다시 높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센터백 옵션은 리디거, 토모리, 티실, 드사이, 쿨리발리 등이 있고요. 리디거, 토모리의 픽률이 가장 높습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나온 노미니 토모리도 가격대가 꽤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안 써보셨다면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AI가 좀 똑똑한 유형, 수비력이 좋은 스위퍼를 기용하시는 5백 유저분들은 티실이나 드사이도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골키퍼는 쿠르투와 맨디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라이브 맨디가 급여가 7이었기 때문에 메리트가 좀 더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급여가 9까지 오르면서 쿠르투아랑 2 차이 정도면 저는 그냥 쿠르투아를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쿠르투아 역시도 고정으로 받고 제작을 했습니다. 스쿼드의 장점, 일단 모든 케미를 통틀어서 중원만큼은 가장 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발락과 굴리트가 한 팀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거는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강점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추가가 되는 선수가 뭐 뿌띠나 에시앙, 또 제임스와 같은 자원? 그렇다면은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과 유일하게 비벼볼 수 있는 팀일 것 같아요. 양발 2선 라인의 찬스 메이킹, 뭐 졸라 조콜, 페드로, 덕배, 굴리트까지 타 팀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원터치 패스 연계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찬스 메이킹 자체가 뛰어납니다. 잘 뛰어주고 체감 좋은 선수들도 많고 슛, 크로스 등 모든 부분이 완벽한 윙어들이 많기 때문에 찬스 메이킹도 다른 팀들에 비해서 좀 더 원활한 편이고, 1tier 센터백 듀오, 아까 말씀드렸던 자원들이죠. 토모리와 리디거, 이 두 선수는 지금 현존하는 역동작이 없고 키가 큰 센터백으로 유명합니다. 거기에 쿠르투아까지 더해진다면 수비진 역시도 거의 무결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원톱과 공미의 링크인데 셰바를 쓰셔도 되고 에투를 쓰셔도 되고 받쳐주는 굴리트와 함께라면 이 선수들의 시너지가 되게 잘 나는 편인 것 같아요. 특히나 침투 움직임에 있어서는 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급여가 전체적으로 좀 높은 편이긴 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15, 16 급여의 풀백 정도로 이제 만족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런 선수들만 써도 제임스나 칠웰 이런 선수 정도만 써도 충분히 좋은 효율을 잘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이 전체적으로 좀 다양해서 급여 조절도 원활하고 금액에 맞게 또 조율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스쿼드입니다. 자, 스쿼드의 단점. 저는 성능적으로는 단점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예전에 비해서 조금 아쉬워진 건 상위 시즌의 카드들이 워낙 비싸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나온 카드들인데도 꾸준하게 가격만 오르는 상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격 방어가 잘 된다고 볼 수도 있지만 또 다르게 보면 진입장벽이 좀 높아졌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포메이션입니다. 여기서는 기본 422 하나하나 제가 많이 사용하는 거죠. 이건 이제 굴리트와 셰브첸코를 좀 잘 살릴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인데, 윙어들의 득점력보다 측면을 벌려주고 공간을 많이 활용해 줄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윙어들의 득점 찬스가 4-2-3-1만큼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크로스 찬스도 많이 나오고 측면 돌파 후 cutback할 공간이 계속해서 나오는, 예를 들어 뭐 역습 후에 ZA 이런 거 좋아하시면 이 포메이션 좀 추천을 드리고요.
LAM, RAM 같은 경우는 좀 더 필드 중앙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윙어들의 득점 찬스가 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풀백들의 오버래핑이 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포메이션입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인 답답함은 4-2-3-1이 좀 덜 하실 거예요. 반면에 이제 수비적인 부담감은 더해지기 때문에 두 포메이션 모두 사용을 해보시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맞는 포메이션을 찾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첼시 입문 스쿼드, 여기서는 MC 셰바 당연히 넣었고요. MC 굴리트 역시도 넣었습니다. 아자르 페드로로 금액을 상당히 줄이는 선택을 했고, 에시앙 발락 조합에 찰로바 리디거로 센터백 조합을 선택을 했어요. 여기는 뭐 찰로바가 아니라 LOL 토모리가 들어가도 되는데, 저는 그냥 전체적으로 금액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져가 줬습니다. 자, 300억 첼시, 여기선 에투 쓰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에투가 100억 밑으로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100억 언저리에서 쓸 수 있는 첼시 스트라이커 중에는 굉장히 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겠고, 페드로 그리고 윙어엔 덕배를 넣었는데 여기선 아무래도 밑에 자원들의 3카를 쓰다 보니까 고급여 풀백과 고급여 센터백을 기용하다 보니 여기까지 3카가 들어오면 은카캠이 발동이 안 돼요. 그래서 조콜 대신에 덕배를 선택을 했습니다. 500억 넘어가시면 방탄 굴리트도 이젠 150억이면 구매가 가능한 카드가 됐어요. 굴리트에 돈을 좀 많이 쏟아주시면 될 것 같고, 리디거는 챔스 시즌으로 가면서 급여 하나 더 줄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00억 첼시에서는 셰브첸코 6카입니다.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요. 은카가 아니고 6카 가져가 주시고, 에시앙은 급여가 남으면 BTB 은카로 가고 급여가 안 남으면 MC 6카로 가셔도 돼요. 가격대는 비슷합니다. 둘 다 100억 언저리인데 방탄의 장점은 수비력에 있어요. 그러니까 몸싸움이 더 좋고 위치 선정이 좋고 커트 능력이 좋고 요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MC는 조금 더 공격적인 완성도가 좋죠. 슛에 대한 메리트가 좀 더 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발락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쓸 수 있게끔 하는 건 방탄인 것 같아요. 방탄 이때는 좀 추천을 드리고, 급여도 좀 널널하다 보니까 이렇게 기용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은카 케미를 충분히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덕배가 아니라 조콜 쓰실 분들은 뭐 한 LN 3카 정도 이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나는 윙어가 덕배가 아니라 좀 더 민첩한 유형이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콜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0억으로 넘어가시면 조콜, 발락, 그리고 토모리까지 다 4카로 이용을 하고 나머지 은카로 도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1500억, 여기서는 캡셰바의 돈을 가장 많이 쏟습니다. 다른 자원들은 솔직히 가성비 자원들로만 가도 충분히 성능이 좋아요. 근데 캡셰바와 MC 셰바는 AI 자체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단순히 침투뿐만 아니라 지공 상황이 오더라도 끊임없이 움직여주고 박스 안에서 공간 창출을 해주는 건 캡셰바가 월등히 좋습니다. 그래서 MC보단 더 똑똑한 움직임을 갖고 있어서 캡셰바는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때는 티아고 실바 잠깐 넣었고요. 2,000억 넘어가시면 다시 토모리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방탄 중원 라인 구성을 하시면 이때부터는 진짜 깡패예요. 중원에서 다 패고 다닐 수 있고, 그 다음에 챔스 리디거도 21챔스로 넣어줬어요. 그래서 수비 보강도 좀 해주고 중원 보강도 좀 해주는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1000억대에서 1500억 넘어가실 때는 캡셰바에 투자를 했다면 그 나머지 금액대 2000억, 2500억에서는 중원과 수비에 투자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2500억에서 굴리트까지 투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캡굴 자체도 좋고 뭐 EBS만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공격적으로 쓰기에는 캡카드가 훨씬 더 좋아서 캡굴을 추천을 드리고, 급여 확보는 애시앙으로 했습니다. 왜냐면 애시앙을 킵하는 순간 제임스를 낮춰야 되거든요. 제임스를 낮추기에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21챔스 제임스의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킵하는 선택을 했고, 3천억에서는 이때부터 졸라 쓰시면 되고 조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2,500억까지는 이 중앙 라인, 센터백과 중원 그리고 스트라이커에 투자 많이 해주시면 되고, 3천억부터는 윙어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3,500억에서는 픽률이 조금 갈립니다. 여기서는 노미니 리디거를 기용한 이런 고급여 센터백, 말 그대로 대장 센터백을 기용하는 방법이 있고, 이게 아니라 저급여 센터백, 토모리도 좀 낮춰주고 리디거도 낮춰서 나머지 자원들의 힘을 좀 써주는, 이 풀백도 많이 올라갔죠. 요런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요거는 취향 차이로 좀 갈릴 것 같은데, 저라면 그냥 요 정도 써도 어차피 첼시의 풀백들은 15, 15 정도만 투자를 해도 충분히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지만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옵션 중에 비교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4천억 첼시에서는 리스 제임스를 잠깐 찍먹해봤어요. 왜냐면 4천억이란 금액대가 에렌 셰브첸코가 가격이 오른 만큼 다른 자원들을 다 업그레이드하면서 같이 올릴 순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에렌 셰브첸코의 금액이 확보가 되면 한 4,500억에서 이런 식으로 애시앙으로 다시 내리고 셰브첸코를 기용하는 요런 선택을 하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에렌 셰브첸코랑 캡셰바 은카를 비교하면 스탯상으로는 캡셰바가 더 좋아 보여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공권이라는 공격 루트가 하나 생기는 거, 그 다음이 이제 양발 메리트인데, 이 두 가지만으로도 충분히 이 에렌 셰브첸코의 메리트는 살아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가격대가 조금 비싸지긴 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애초에 초기 가격이 조금 너무 싸게 나왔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지금 구매를 하셔도 괜찮고요. 가격이 떨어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 윙어는 금액을 위해서 페드로를 잠깐 넣었고 4,500억에서 5,000억까지 넘어가시면 졸라까지 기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리스 제임스나 벤치렐 이런 자원들의 급여 투자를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급여는 보통 MC 페드로 금카로 많이 줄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뭐 윙어의 금액 밸런스도 1대1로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선택지도 있어요. 애시양도 올릴 수가 있고 7엘 제임스까지 다 올릴 수가 있으니까 요 정도로 업그레이드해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졸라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페드로로도 마무리를 하셔도 되지만 결국에 나중에 돈이 생기면 요렇게까지도 많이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셰브첸코도 은카 달아주고 굴리트도 LN까지 올려주고 LN 발락에 노미니 제임스 그리고 챔스 리디거를 8카로 가면서 급여 확 줄여주고 고급여 풀백까지 유지하는 이런 선택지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완전 추후의 얘기고 서민 유저분들은 한 5천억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시면 대장급 첼시 재밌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루드진이었습니다. 안녕.
Just let me be me.